안녕하세요, 디에스하우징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동서리 주택단지가 모두 계약 완료 후 다음 주택단지 시공 부지는 연천으로 계약 예정입니다. 부지공사 시작에 앞서 입지조건 및 도면을 보면서 연천 주택단지 시공을 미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단지의 위치와 입지조건입니다. 주택의 위치는 연천군 청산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연천군청까지 거리입니다. 11km, 자차로 13분 거리입니다. 파주시청까지 거리입니다. 53km로 53분 거리입니다. 동두천까지 거리입니다. 19km로 약 31분 거리입니다. 주택단지의 경계와 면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경계에 있는 주택의 위치나 주택의 배치는 바뀔 수도 있으니 참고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건축 배치도입니다. 맨 윗부분 2부지와 밑에 부지 2부지, 총 4부지를 시공 예정에 있습니다. 주택의 도면으로 예상 스케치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스케치업이라는 프로그램으로 건축물을 미리 3D 화면으로 만들어 볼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배운 터라 많이 미숙하고 외관밖에 만들지 못한 점 죄송합니다. 이렇게 초보스럽게 완성이 된 3D 스케치입니다. 참고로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회색 도로는 주택으로 들어갈 수 있는 콘크리트 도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잔디색의 빈자리는 주차장 용도로 쓸 수 있도록 자리를 배치해 보았습니다. 스케치를 더 연습해서 내부 모습도 다음 영상에서 보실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심이 있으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나 전화 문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디에스하우징이었습니다.